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2월 25일 수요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이 크리스마스 맞습니다. 잠시 이제 성탄 예배를 또 참여해야 되고 참석해서 성탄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늘의 평화 그리고 땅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라도 좀 더 마음에 위로를 받고 위안을 가지시고 좋은 성탄절로 마무리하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녹록지 않은 그러한 현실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안타깝고 분이 나지만 어떻겠습니까? 저들이 하는 짓이 저들이 꼭 옛날 일본 제국의 식민주의 시절에 그 일본 친일파들이 하던 짓, 그 행위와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 시대에 저는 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1999년도, 1999년, 그러니까 그렇죠. 1981년도, 예, 1980년도, 1981년도, 1979년도, 예, 그때의 기억을 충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벌써 8년 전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 모습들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 드러난 뉴라이트의 정체와 그들의 배경, 또 그것들이 일본 일제 친일파 매국노들의 하는 짓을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 또 무엇보다도 무속신앙에 젖어서 빠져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국정과 모든 것을, 국민의 모든 일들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참으로 부끄럽고 괴로운 심정입니다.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됐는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나라가 왜 이 땅이 이렇게 혼란에 현재에 직면했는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평안하시고 담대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여의도 광화문, 또 그리고 헌법재판소 앞 광장, 그리고 용산 한남동으로 가시는 모든 분들 응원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벌써 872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여러분의 삶들 속에서 진정으로 평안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픈 분들 있으실까요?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줄 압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진심으로 축복과 기도를 드리고 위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사람, 사랑, 축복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제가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 사랑, 축복. 다선 김승호. 그 누구도 화내거나 불쾌하지 않는 그런 사회, 행복한 미소와 보람이라는 결과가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약자에게 손 내밀고 어려운 이웃을 보살피고 상대를 업신여기지 않으며 배운 것과 가진 것을 내세우고 자랑하지 않는 그런 세상, 모두가 바라는 세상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시기와 질시가 없이 화합하고 소통하는 천국 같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모두가 협력하는 사랑, 사랑, 천국을 너와 내가 아닌 우리가 만들어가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참 녹록치 않습니다. 앞으로 2025년도 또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 불과 6일로 다가온 올해 2024년 정말 너무나 힘들고 아팠던 기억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 이전 또 많은 이야기들, 많은 험난한 일들을 극복해낸 국민입니다. 우리의 국민력, 그 힘을 온전히 믿으며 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평화, 사랑과 사람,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꿈꿔봅니다. 오늘 하루가 참 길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속사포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이 인생 속에서 정말 정직하고 바르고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런 시민이 되기를 저 한 사람으로서도 맹세하고 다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봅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많은 이들이 오늘 예배 드리면서 성탄 예배로 기쁨과 위로를 함께 나누시겠는데 그 축복을 모두에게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기쁨으로 위로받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다선이 되도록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